정말 오늘 몸신들은 정말 아리따우시죠. 예. 제가 아무래도 이제 피부 얘기를 저희가 하게 되니까 피부부터 이렇게 보게 되는데, 야, 정말 그 뭐랄까요, 모공이나 이런 느낌이 하나도 없이, 예, 정말 깨끗하고 이렇게 탄탄한 그런 느낌이어서 혹시 조금 살짝?
네, 만져보셔도 돼요.
네. 정말 이런 자신감. <laughs> 저는 누가 가까이 오면 저쪽으로 가지고 한번, 예. 오, 예.
탱탱해요?
일단, 아, 예, 죄송해요. 예. 아니, 일단, 이 탄력의 느낌이 워낙, 예, 쫀쫀하다는 말 요즘 많이 하잖아요. 그런 탄력을 갖고 계시고, 잡티도 지금 거의 보이지 않는 채로, 예.
나이가 젊으면 다 그래요. 어리면 어려 보이는데 뭘.
그건 그래요.
그럼요.
그건 그래요. 그건 그래요. 젊을 때 우리도 다 그랬었잖아요. 그렇죠.
나는 지금 정은아 씨 피부도 만만치 않은 피부라고 그렇게들 다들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맞죠?
아, 그렇지만 저희 멀리 서고 있어요. <laughs> 이분한테는 될 게 아닙니다, 지금. 자, 그럼 직접 몸신께서 본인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21살짜리 아들을 둔 21살짜리 아들을 둔 대구에서 온 2012년도 자연미인대 킨 45살 노은영이라고 합니다.
와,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21살 아들이 있다. 믿기지가 않는데 주변에서도 그런 얘기 많이 하시죠?
네, 21살 아들이 있는데요.
네.
많은 분들이 잘 안 믿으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사진을 가져왔어요.
아이 사진을?
네.
예, 어디? 제가 볼 수 있나요? 화면을 통해서 보나요? 예, 한번 보겠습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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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머, 어머, 진짜.
연인이야.
진짜 여자친구 같으신데요? 이야. 오.
옆에 노루도 놀래고 있네, 지금.
이렇게 된 데는 본인만의 특별한 세안 비책이 있다.
네.
예, 그리고 오늘 그거를 갖고 나오셨다.
네.
그 비책.
오늘 알려주실 거죠?
네.
와.
예. 자, 몸신을 모셨는데요. 저희가 몸신을 검증하지 않고는 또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다. 실제로 몸신의 나이는 45. 과연 이분의 피부 나이는 얼마나 될까? 저희가 검증을 위해서 800배 확대경을 준비해봤습니다. 뭐 피부과 전문의 선생님도 계시니까 이 자리에서 직접 이분의 피부가 얼마나 건강하고 젊은 상태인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800배. 큰일 났다. 참 이쁘게 다니신다.
예. 그러니까. 아니, 이 피부가 좋으셔서 그런지 태도도 보통 저희 40 중반 같이 보이진 않습니다.
피부 거칠으면 태도도 거칠어야 돼. 아, 우리.
자, 실제로 예, 여기에서 그냥 메이크업을 조금 하셨기 때문에, 그죠? 아주 가볍게 했지만 좀 닦고 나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와.
아, 이 닦는 것도 이쁘게 닦으려고.
글쎄.
우리는 벅벅 닦거든. 이쪽은 빡빡빡빡빡빡 닦거든.
나 이거는 그냥 이렇게 빌려드려. 깨끗이 닦는데.
아주 한 살이 나왔다.
자, 그러면 몸신의 피부 상태가 어떤지 저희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피부 나이도 알 수 있습니다.
아우, 궁금해.
진짜 궁금하다.
자, 화장을 지금 좀 지웠어요. 한쪽. 와. 아니, 와.
주름이 잘
주름도 없고 각질도 안 보이고 결도 좋고.
모공이 하나도 없어, 모공이.
저희 눈으로 보기엔 그런데 어떻습니까, 지금?
일반적으로 확대해 본 건데요. 탄력도 좋으시고 그런 보습 정도도 좋으시고 피부 톤도 좋으시고 굉장히 건강한 피부를 갖고 계십니다.
지금 이분의 실제 나이는 45이신데요.
네.
예.
각질을 보는 그런 모드로 봤을 때도 굉장히 각질이 많이 관찰되지 않으시고 굉장히 좀 보습이 잘 돼 있는 상태라고 보실 수 있고요. 한 30대 중반 정도라고.
근데 각질을 좀 보여주세요. 어디 다른 사람 각질을 보이는 거 없어요?
그러면 우리 은영 씨랑 비슷한 조민희 씨가 한번.
어떡해.
사실 그 몸신이 지금 이제 얼굴을 벗겨냈잖아요, 한쪽을. 근데 경계선이 너무 없는데 저는 앞에 앉아갖고 살짝 요렇게만 닦아냈는데 보세요. 정말 연지곤지 바른 사람 같잖아요. 정말 본지까지 한번 찍어봐, 진짜. 이거 봐요.
한번 대봐요, 대봐요.
아니, 정말 봐봐요. 이거 봐봐. 연지곤지 같잖아.
자, 조각질.
지금
이거 비교돼야 되잖아.
그래요. 어떤 상태인지 한번 봐야겠어요.
정말 심해요. 정말 그쵸? 잠깐 다시 한번 시집 가야 되겠어. 나 연지곤지 찍었어.
자, 실제 나이 뭐 위에요. 한 살 위 언니. 예, 피부는 과연 어떨지요?
뭐야? 봐봐. 이거 실핏줄이잖아요.
핏줄이 막 보이잖아요.
어머, 어머.
저기서 금방 피가 날 것 같아.
솜털들도 관찰이 되시고요.
네.
그리고 이제 핏줄이 비쳐서 보이서 얼굴에 홍조가 있으실 것 같고 또 그런 각질도 조금 더 많이 관찰되셔서 피부 건조증도 좀 있으신 것 같습니다.
제가 건조증이 있다라는 건 조금 제가 어느 정도 그 인정을 하는 게 이게 열감이 너무 심한 거예요. 그래서 열감이 심하니까 수분이 계속 빠져나가가지고 저 나름대로 그게 좀 생각을 해낸 게 그 냉장고에다가 꺼지 있잖아요. 녹차물을 담궈놨다가 차갑게 해가지고 수시로 수분을 저 나름대로 보충을 한다고 한 게 사실 이 정도예요. 나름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요즘 상당히 고민이 많은 그런 상태인데 지금 이 상태를 보자면 예, 어떻게 판단하실 수 있으실까요?
네. 네, 피부가 좀 그런 이제 홍조라든지 그런 이제 습진이라든지 이제 그렇게 좀 이제 피부 질환도 있으신 것 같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나이는 이제 본인의 40대 중후반 정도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고야, 이쁘라. 나랑 같이 살자, 이제부터. 뽀뽀. 뽀뽀! 이상가나시기 뽀뽀!